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자, 드디어 고창 전기 작업이 시작됩니다. 자, 뭐 창호까지 걸고 칸막이 다 하고 이것저것 다 하고 드디어 전기 작업 시작합니다. 자, 전기 작업은 그라스울이기 때문에 구멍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판넬을 다 잘라내고 사이에 CD관을 삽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난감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거의 2배 정도 오래 걸리고 일도 많고, 그리고 할 때마다 마대자루 가지고 다니면서 그라스울 다 담아야 되고 상당히 난감한 일이지만 그래도 이제 다 끝나갑니다. 그동안 별탈 없이 아픈 사람 없고 다친 사람 없이 마무리가 되어서 다행인 것 같고요. 자, 전기 작업은 저희는 이제 전열 1, 전등 1이 방라인, 그리고 전열 2, 전등 2가 현관과 거실 라인, 그리고 인덕션 에어컨 별도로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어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 복도 지금 화면을 잠깐 전환하겠습니다. 자, 요 복도는 3로 스위치, 그래서 저 입구에서 또 켜고 끄고 이쪽에서도 켜고 끄고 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현관 옆에 화장실도 바깥쪽에서 켜고 끄고 안쪽에서 켜고 끄고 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야 편리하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고, 한 가지 틀린 건 등라인이 세 동작, 쉽게 얘기하면 스위치가 3개라는 소리입니다. 요즘에는 테두리에 들어가 있는 것까지 등이 모양을 내기 때문에, 자, 두 개는 불이 켜지고 하나는 또 모양을 내는 거, 혹시나 없으면 안 쓰면 되는 거지만 있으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하여튼 뭐 어렵고 힘들지만 열심히 하고, 오늘 구멍 뚫고 CD관까지 넣어놓고 내일 연결해서 입선 작업 진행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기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전기 작업은 어렵습니다. 이게 전체가 다 그라스울이기 때문에 구멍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다 이렇게 찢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찢어서 작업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찢다 보면 이걸 칼로 긁어내면 분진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자, 한 치각 두께로 자르고 한 치각으로 눌러서 구멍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튀어나오지 말라고 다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중간중간에 잘라버리면 이게 CD관 고정하기 위해서 전부 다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게 어렵기 때문에 현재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또 위에서부터 아래로 다 내려갑니다. 내려가기 때문에 콘센트 스위치가 위에서부터 하부로 다 내려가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자, 영상을 지금 찍은 이유는 자르는 동안에 분진이 너무 많이 날리기 때문에 그 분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작업이, 자, 주방, 거실 주방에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CD관을 삽입을 하고 폭스를 넣고 그리고 폼을 쏩니다. 자, 이렇게 폼을 쏴서 메우지 않으면 분진이 날려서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안에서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자, 폼을 쏘고요. 다른 때보다 좀 더 꼼꼼하고 세심하게 폼을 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폭스도 심고 폼도 쏘고 해서 고정이 되고, 저희가 석고를 할 때 이 폭스보다 약간 작게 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폭스 안쪽에서 흘러나오지 않는 분진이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진이 안 나오게 폭스의 구멍 자리는 다 이렇게 폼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기도 하루에 끝날 수 있는 양인데 불구하고 이틀 동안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는 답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내일 와서 이제 천정에서 분배를 해서 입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폭스 고정까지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전기 작업합니다. 자, 참 어려운 작업인 것 같습니다. 그라스울 모든 사람한테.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분진이 날릴 일이 없습니다. 분진이 날릴 일이 없기 때문에 참 다행인 것 같고, 상부 쪽은 이제 전원이 되는 부분에 연결이 되고 나면 입선이 되고 폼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라스울 덕분에 상부의 구멍이 작게 뚫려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는 다행이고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계량기에서 들어온 선이고요. 이 선은 이제 분전반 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이제 입선만 하면 됩니다. 또 천장에 거미줄 쳐놨습니다. 새 집인데 아직 이사도 안 했는데 나쁜 놈들이 거미줄을 쳐놨습니다. 농담이고요. 자, 위에서부터 전원과 다 내려가니까, 콘센트 스위치 다 내려가니까 복잡합니다. 대신에 바닥이 깔끔하기 때문에 단열재 작업이나 기타 등등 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그 점 잘 생각을 하시고 바닥 배관과 천정 배관을 동시에 하시든지 저희처럼 천정에서만 내리시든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다 폼도 쏘고 입선도 되고 다 되었습니다. 자, 부족한 자리는 또 저희가 좀 더 보강을 해서 폼을 쏠 거고요. 자, 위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스위치 콘센트까지 한꺼번에 내려옵니다. 자, 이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제일 좋습니다. 바닥 배관 벽이 옮겨진다든지 기타 등등이 있으면 어차피 바닥을 타고 돌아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 보온재가 벽에 딱 붙지 않기 때문에 단열재가 100% 단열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자리를 파내고 한다, 내벽이니까 상관없다 하지만 어차피 열이 콘크리트로 빠진든지 어디로 빠지든지 그렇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하고, 자, 각 실의 에어컨은 천장 쪽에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천장에서 내려오고, 자, 안방은 메인 등과 화장실 앞쪽에 등, 이쪽이 붙방입니다. 그래서 하고, 각 실의 콘센트 스위치는 3개 정도씩 다 잡았습니다. 다 잡아놨고, 부족하지 않게 다 잡아놨습니다. 잡아놨고 이쪽 방 두 개도 전부 다 상부로 콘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폼이 안 싸지거나 그런 거 없이 다 잘 됐고 깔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주방과 거실도 다 잡았고요. 자, 이쪽은 소파, 한쪽은 소파, 한쪽은 에어컨인데 어느 쪽을 쓸지 몰라서 두 라인 다 에어컨 라인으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에 에어컨을 써도 상관이 없고, 그리고 한쪽에 전기를 많이 쓰는 걸 써도 될 수 있게 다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옛날에는 TV, 전화, 그리고 콘센트 3개가 들어갔는데 요즘에는 인터넷과 콘센트 2개만 들어가면 되니까 되고요. 자, 콘센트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고, 요거는 아일랜드, 바닥에 아일랜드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하기 위해서 잡아놨고요. 바닥에 미장할 때 매립하는 걸로 작업이 되기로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전기 작업이 마무리가 되면 보는 것처럼 폼이 부족한 자리, 폼을 잘라내고 부족한 자리에 폼을 다시 더 채웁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확실하게 채우고 단열이나 분진이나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사장님, 고창 해리 현장 전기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전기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나름 그 방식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각 업자들마다 내가 선을 좀 약하게 쓴다면 차단기를 약한 걸 쓰겠죠. 당연히 내가 좀 선을 강한 걸 쓴다면 차단기를 30A, 20A가 아닌 30A를 쓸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 차단기가 떨어지면 20A를 30A로 바꾸는 게 아니라 전기업체에 전화를 하시고요. 요즘에는 선의 굵기를 일부러 줄이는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내 집에 전기가 잘 떨어진다 하면 직접 차단기에 암페어수를 올리는 것보다는 전기업체에 전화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전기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쓴다, 안 쓴다, 무엇이 좋다, 나쁘다 라는 건 없습니다. 단지 정확한 굵기의 선을 쓰고 쉽게 얘기해 우리 집은 어디에 콘센트를 꽂아도 전원이 안 떨어진다, 전기 차단기가 안 떨어진다, 그 정도 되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일반 CD관을 쓰는데 난연 CD관도 불이 타거나 안 타거나 flexible을 쓰냐 안 쓰냐, 기타 등등을 쓰냐 안 쓰냐 그런 것보다는, 자, 남들이 하는 방식은 금액이 다 틀립니다. 금액이 다 틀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연 테이프를 쓰냐, 수축 튜브를 쓰냐, 뭘 쓰냐 그런 것보다는 아, 여기는 이렇게 하는구나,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그게 가장 좋은 현명한 방법인 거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참고를 하시고 내 집을 지으실 때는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그거를 꼭 생각을 하시는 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또 다음 공정에서 찾아뵙겠고요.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